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빼롱TV의 빼롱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해볼 실험은요, 자, 여기 이 접시 위에다가 요 초콜릿을 이렇게 짜르르 뿌린 다음에 요 가운데 물 부어서 색깔 이렇게 중앙으로 모이게 하는 그런 실험입니다. 네, 일단 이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물이 들어있는 컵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제가 이렇게 물을 가져왔습니다. 이건 제가 쓴 물컵이고요. 네, 이제 지금부터 이 초콜릿을 여기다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M&M 초콜릿. 아니에요. 땡땡땡 초콜릿. 자, 일단 연두색 색깔별로 한번 놔볼게요. 이거를 그냥 접시에다 부어버려. 부어버린 다음에 여기다 색깔별로 이렇게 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색깔별로 일단 색깔별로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거 비닐봉지 좀 더 흘렸다. 이렇게 깔고 또 이렇게 깔고 깔고, 그 다음에 초록색. 아, 맛있는 냄새나. 먹고 싶다. 이걸 깔고 노란색 대신에 빨강색으로 대신할게요. 노란색 말고 빨강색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빨강색, 그냥 이렇게, 아니, 빨주노초 한번 해볼까? 자, 그러면 여기 빨, 여기 주, 노, 아니, 빨, 주, 아, 잠시만. 빨, 주, 빨, 주, 초, 파. 아, 노란색도 필요하겠구나. 여기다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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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잠시만요. 빨, 빨, 됐다. 그럼 여기다가 주황색 옮겨주고, 주황색 4개 옮겨주고, 뒤로 빼주고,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맨 끝에다 이 색깔 놔주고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노란색 조집중. 아, 노란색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망했다. 아, 노란색 하나 부족한데? 망했어요, 여러분. 노란색이 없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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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구만, 망했어. 망했구만, 망했어. 아이고. 아, 노란색 하나만 있으면 좋은데. 하나만 더 있지. 이렇게, 이렇게, 이거 노란색을 뒤로 빼고, 이 주황색 하나 더 넣는 거지. 일단 천재. 이걸 가운데다가 이거 하나 더 넣고, 됐다. 됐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물을 부어야겠죠? 빠밤, 빰, 빠밤. 물을 붓습니다. 빠바빠빠밥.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올까? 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점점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영롱해. 아, 너무 영롱해, 진짜. 여기 노랑색. 이게 똑같은 노랑색인데도 이게 잘 보이는 게 되게 신기한데요? 오, 여러분, 이게 되고 있습니다. 오, 예쁘다. <laughs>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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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오, 아까보다는 되게 많이 이게 나왔어요. 오, 겁나 예쁜데? 빰밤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빰 빰밤 빠라바라바라빠빠빠. 네, 그냥 심심해서 찍어봤어요. 오, 이제 거의 다 채워졌는데, 오, 여기 이 부분만, 이 부분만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조금만 더. 근데 여기서 색깔이 제일 많이 나온 게 빨간색, 그 다음에 갈색. 오, 잠시만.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하얗게 된 거? 대박이죠? 이거 하얗게 됐어요. 이 색깔이 점점 나오면서 없어지나봐요. 근데 색깔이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지? 이제 뒤집어야 되나요, 여러분? 한번 뒤집어볼까? 뒤집어야 되나? 어, 아닌데? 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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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까보다 좀 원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근데 초콜릿 하나만 먹을게요. 하나만. 질면 색깔이 파란색이다. 맛있어. 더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애매는 먹을 때마다 이빨이랑 혓바닥 색깔이 변했던 거구나. 신기하네. 여러분 지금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제발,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coughs> 오, 설탕물이야. 맛이 안 나요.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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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이제 요 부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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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빠밤. 지금 거의 다 됐고요, 여러분. 지금 후레쉬 켜서 그런데 겁나 이뻐요. 오, 다 됐다, 다 됐다. 진짜 거의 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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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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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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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되라, 빨리 되라. 오, 좀 더 작아졌어요. 오, 빨리 되라, 빨리 되라, 빨리 되라, 빨리 되라. 오, 된다. 오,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조금만. 됐나? 된 건가? 아, 진짜 아쉽게 조금만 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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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된 건가? 자, 후레쉬. 네, 여러분, 드디어 끝났습니다. 빨, 주, 노, 초, 파, 갈. 와. 자, 여기 하얀색, 여기 이제 안 나왔죠? 색깔. 자, 되게 맛있게 생겼다. <laughs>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이 초콜릿 제가 먹을 거예요. 안녕!